안녕하세요. 예비 신부님들, 한나 웨딩 플래너입니다. 웨딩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엔조최재훈 웨딩쇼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직접 보고 느끼고 앞으로 신부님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포인트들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나레이션 서은이와 엔조최재훈 웨딩드레스쇼 방문 후기 시작할게요. 파트 1. 2026 웨딩드레스 트렌드 총정리. 2026년 웨딩드레스 트렌드는 한마디로 절제된 고급스러움입니다. 과도한 비즈 말고 텍스처 중심의 디테일. 화려함보다는 실루엣 완성도를 선호. 유행도 안 타고 오래 봐도 아름다운 디자인. 엔조최재훈 드레스는 특히 신부의 체형을 가장 예쁘게 살리는 구조가 강점이에요. 상체는 더 슬림하게, 허리는 더 잘록하게, 하체 라인은 자연스럽게 커버. 파트 2. 엔조최재훈 드레스의 시그니처 포인트. 이번 쇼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엔조최재훈만의 시그니처 디테일이었습니다. 고급 수입 레이스, 과하지 않은 입체 비딩, 사진보다 실물이 훨씬 예쁜 드레스. 특히 조명 아래에서의 광택감, 그리고 워킹할 때 드레스 흐름이 정말 압도적이었어요. 본식 드레스로 고민 중인 신부님들께 정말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입니다. 파트 3. 어떤 신부에게 추천할까? 엔조최재훈 드레스는 이런 신부님들께 특히 잘 어울려요. 고급스러운 본식을 원하시는 분, 교회 예식, 호텔 웨딩홀, 사진보다 실물 만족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 부모님 만족도까지 신경 쓰시는 신부님. 실제로 부모님 반응이 정말 좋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2026년 웨딩을 준비 중이시라면 엔조최재훈 웨딩드레스는 꼭 한 번은 입어보셔야 해요. 피팅 상담, 드레스 select, 예식 컨셉까지 한나웨딩 플래너가 함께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